오늘 말씀의 제목은 호산나 예수님의 웃음, 성경 말씀은 마가복음 11장 1절로 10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종려주일입니다. 종려주일이라는 것은 이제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예루살렘에 보내시며 많은 사람을 하여금 축복과 또 종려나무를 꺾어들고 찬양하는 그런 장면 주일이 바로 종려주일이죠. 우리가 옛날 에스더 왕을 생각합니다. 에스더 왕과 그 바벨론 성읍으로 들어갔을 때 많은 사람들이 처음에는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지만 왕후가 돼서 이제 그 나라 이스라엘 백성 다 살리고 그 백성들 죽음에서 살리신 놀라운 역사를 기억합니다. 왕비 한 사람만 탄생해도 그 나라 민족이 살고 역사를 살리는데 우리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들어가시니 온 세계가 이제 새롭게 사는 놀라운 모습의 장면이 바로 오늘 유월절 장면입니다. 유월절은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리신 약 4일 전에 일어난 사건인데요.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참 예수님께서 무엇을 원하셨던가를 생각해보는, 또 하나님이 그 personal visit, 하나님께서 개인적으로 예루살렘 방문하신 그런 모습을 생각해보는 귀한 하루와 한 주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린 것입니다. 시편 2장 6절에 보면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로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하나님 왕 메시아를 그 백성에 보내주기 원하셨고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했던 그 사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환난과 핍박과 로마 압정에서 그들이 메시아를 찾고 간구하던 차에 예수님께서 그 personal visit, 왕으로서 메시아로서 방문한 사건이 되겠습니다. 시편 말씀이 이루어지게 된 것이죠. 또 신명기 17장 15절하면 반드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네 위에 왕으로 세우시리라. 즉 이스라엘 모든 백성이 원하는 왕이 드디어 탄생하셔서 이스라엘 방문한 그런 시점, 약속 말씀이 성취 이루어진 그 사건의 순간입니다. 그러므로 이 종려주일 사건은 그냥 보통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땅에 왕위로 오셔서 이제 성취된, 선포된 그런 사건이라는 것을 말씀드린 것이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입성하기 위해서는 준비가 필요했어요. 즉 예수님께서 준비하신 것은 한 두 서너 개 되는데요. 우선 베다니와 벳바게에 거기서 머무르시면서 이제 제자들에게 명령합니다. 가서 내가 탈 나귀를 갖고 오너라. 명령하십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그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그런 나귀 새끼를 풀어갖고 올 때, 아, 이거 당신들 왜 이거 갖고 오셔? 그러니까 우리 주님께서 이것을 쓰시겠다 했습니다. 그렇게 말하니까 그 주인이 허락하여서 갖고 오게 된 거죠. 이것은 스가랴 9장 10절 말씀 이루어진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께서 겸손해서 나귀 새끼를 타오신다는 말씀이 또 성취된 순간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나귀를 타온 것이죠. 이 나귀라는 것이 허름하고 별 볼일 없는 것 같이 느껴집니다만 사실 이 요새 나귀는 새로운 각광을 받고 있다고 그래요. 나귀가 튼튼하고 또 작은 동물도 다 물리친대요. 그래서 적군이 쳐들어오면 이 나귀가 다 막아낸대요. 그래서 나귀가 새롭게 뜨는 그러한 동물 중 하나인데요. 또 튼튼하고 또 고기 맛도 좋고 하여튼 여러 가지로 쓸모있는 것이 나귀라는 사실을 사람들이 요새 발견하고 이제 많이 그 나귀를 구하려고 난리가 나서 값이 점점 오르고 있답니다. 자, 이 나귀를 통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그 나귀를 타고 입성하시는데 그 나귀는 정말 겸손하잖아요. 예수님께서는 아주 겸손하시다고 표현하셨어요. 이 겸손한 뜻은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은 고난이라는 뜻이 있고 또 가난한 뜻이 포함되는 것이 겸손입니다. 그래서 이 우리 한국말로 아니라는 말이 있는데 아니라는 것은 이게 뭔가 안 된다는 그런 뜻이 포함된대요. 그만큼 고난과 가난에 포함된 말이 이 겸손, 즉 그 말이 바로 베다니라는 뜻으로 나오는데요. 벳은 집이란 뜻이고 아니라는 것은 아까 겸손 말이 포함되어 있었잖아요. 즉 베다니에서 출발한 그 겸손과 고난을 예루살렘으로 가시면서 이제 환희로 바꾸는 그 순간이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베다니 벳바게에서 예루살렘까지는 약 1.75마일, 약 2마일 정도 되는 거리인데 2마일을 주님께서 승전가를 받으시면서 예루살렘 입성하게 된 거죠. 그때 아이들이 노래하고 춤추고 어른들은 이 종려나무를 꺾어서 이렇게 팜 트리죠, 영어로는 팜 트리에서 이렇게 깔고 옷을 깔고 자기의 순종과 승리를 나타냈어요. 이 팜 트리는 늘 구약에 보면 승리란 뜻이 함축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종려나무를 꺾어들고 나온다는 것은 승리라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왕으로 오셔서 승리한 자로서 출발하고 이제 예루살렘까지 도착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많은 그러한 기쁨으로 예루살렘 백성을 위로해 주셨고 또 갈릴리 바다에서 많은 사람을 축복해 주셨고 오병이어 사건, 5,000명, 4,000명 먹이신 사건, 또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고 또 청년을 살리시고 많은 기적을 행하셨으므로 사람들에게 합당받기에 가장 합당하신 그런 분이셨습니다. 그 메시아 갈 때 사람들이 총동원돼서 예루살렘 거리를 춤추게 만든 사건, 그 장본인이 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유대 지도자들은 자, 모든 것이 다 틀려먹었다. 모든 사람이 다 예수를 쫓아갔다고 한탄했던 것이죠.
맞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이렇게 영광을 받으시게 되는데요. 그 예루살렘 입성은 공식적으로, 영어로는 publicly, 아주 오픈된 상황에서 이런 사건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늘 모든 일을 할 때마다 이 공개적으로 하셨다는 것을 기억해야 되는데요. 비밀리 하신 사건은 거의 없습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이 믿고 하나님 아들을 믿도록 그렇게 공개적으로 하셨다는 것이죠. 나사렛 나오노라 할 때도 많은 사람이 있었고 또 청년, 좋은 청년이 있을 때 살 때도 많은 사람이 있었고 5,000명, 4,000명 수많은 사람이 있을 때 그런 사건을 공개적으로 하셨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되는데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나타내시고 믿도록 해야 되니까 그렇게 하셨다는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님께서는 나귀새를 타시고 이제 그 성을 향해서 예루살렘 향해서 걸어가시고 또 그것을 축하해주는 많은 사람들에게 주님 말씀을 전해 주셨습니다. 하도 시끄러우니까 애들이 또 난리죠. 애들이 축제잖아요. 어른 축제지만 동시에 아이들 축제잖아요. 아이들이 뛰고 나니까 아, 선생님, 이 애들을 좀 조용히 하고 그렇게 하면 안 되겠습니까? 예수님 하신 말씀이 작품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돌들께서 소리 질러서 나를 찬양해라. 사람들이 찬양한 게 아니라 이 자연들이 다 총동해서 찬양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즉 우리 하나님께서는 사람들로 하여금 찬양받기 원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주님께 힘껏 찬양하십시오. 그들은 어떻게 찬양했어요? 호산나 호산나 이렇게 찬양했습니다. 호산나 것은 나의 주 하나님, 나를 주님께 찬양드립니다. 나의 기도를 받아주세요. 기도한 마음으로 주님을 찬양한다는 뜻이 호산나입니다. 그러면 호산나라는 뜻은 나의 주, 나의 메시아를 찬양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호산나로서 주님을 찬양한 많은 사람들이 총동원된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입성은 단순한 그러한 승리자의 입성이 아니라 메시아의 그런 나타낸 그런 영어 한문하면 주현절 사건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되신 것을 나타낸 그런 사건이라는 것이죠. 호세아서 6장 2절에 가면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사 우리가 그 앞에 살리라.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 통해서 이제 부활의 사건은 잉태된 그런 유월절 사건이라는 것을 호세아서 미리 말씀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그 입성이 죽음과 부활을 잉태된 그러한 전초적인 사건인 것을 아무도 모르고 있었죠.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걸 계획하시고 이제 공개적으로 진행하시고 또 그래서 평화적으로 진행하셨어요. 예수님께서 군마를 타고 마차를 타고 군인을 데리고 강하게 이스라엘 예루살렘 성 쳐들어간 것이 아니잖아요. 오늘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께서는 조용하게 그 아름다운 마을 베다니와 벳바게 마을에서 제자들 둘러보시고 그리고 이제 그들이 환송을 받으시면서 나귀를 타고 조용하게 평화스럽게 그러나 공개적으로 점진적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을 발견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통해서 수많은 그러한 기적을 이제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주님께 돌아오라는 거죠. 그래서 호산나라는 것은 나의 기쁨을 표현한 그런 아주 찬양의 극적인 표현이 호산나인 것입니다. 시편 118편 우리가 좀 전에 낭송했는데요. 우리의 구원해달라는 그런 의미가 포함된 것이 호산나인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할 사람은 메시아 한 분, 나의 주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구세주, 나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런 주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분은 가장 아름답고, 그분은 가장 성스럽고, 그분은 가장 높은 곳에 계신 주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러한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종려주일은 주님을 찬양하는 기간입니다. 주님을 찬양하는 날입니다. 주님을 찬양하고 주께 영광 돌리는 날입니다. 그래서 유월절이라는 것은 단순한 우리가 그 팜 트리 종려나무를 꺾어서 흔드는 날이 아니라 주님을 찬양하는 위대한 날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을 찬양하십시오. 그 찬양이 여러분 고백과 저희 고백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 아름다운 고백이 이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놀라운 찬양을 받기를 원하셨고 또 놀라운 그러한 주님의 사랑으로 웃음을 지어 보인 것입니다. 주님께서 신약성경에 보면 웃으신 기억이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이 예루살렘 입성에서 분명히 웃으신 것이 분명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예루살렘 입성하시면서 많은 사람에게 이렇게 환호를 받기는 처음인 것이죠. 그것은 우리가 원했기도 했지만 하나님의 계획이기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 메시아로서 진행하시면서 그들에게 나타나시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그 personal visit, 개인적인 방문이 된 것입니다. 근데 그 개인적인 방문이 사람들 놀라게 했어요. 그의 개인적인 방문이 유대 지도자를 깜짝 놀라게 했어요. 그의 개인적인 방문이 어린아이들을 즐겁게 했어요. 그 개인적인 방문이 온 세계를 바꾸는 그러한 순간이 되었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그 예루살렘 방문했을 때 지도자를 혼란케 하고 이젠 다 틀렸다, 우리 망했다, 그렇게 선언했잖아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주님이 여러분을 방문한 그런 놀라운 방문 경험이 있으십니까? 주님께서는 여러분과 저를 오늘도 방문해 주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을 깜짝 놀라게 해줄 그런 사건을 갖고 계신 것이죠. 그 갖고 계신 그 비결은 무엇일까요? 주님께서 나의 왕 메시아 되신 그런 것을 보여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이제 다가서서 이제 주의 사랑과 희생과 기쁨과 부활의 놀라운 소식을 전해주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하는 그 이름을 또 다윗 왕이 오시는 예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우리 찬양하지 않으면 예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 돌들이 나타나서 찬양할 것이다. 자연들이 찬양할 것이다. 우리 주님이 말씀인 것입니다. 계시록 7장 10절에 보면 큰 소리로 구원하심이 보좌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찬양한다고 고백했습니다. 여러분, 주님께 찬양된 그 놀라운 삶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이 깜짝 놀라운 그 방문이 이제 여러분 인생 속에서 늘 예수님 방문이 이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여러분을 놀라게 해줄 그 계획이 갖고 있습니다. 놀라게 해줄 계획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놀라게 해줄 그런 계속 진행형으로 다가오신 것을 느끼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날이 바로 오늘입니다. 그날이 바로 이 순간입니다. 주님께서는 여러분을 다가오셔서 여러분을 깜짝 놀라게 할 그런 놀라운 방문을 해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 삶이 놀랍게 변화된 그런 능력의 삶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단순한 호산나이라 주 이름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그런 날들이 간절히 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찾으셔서 여러분을 치료하십니다. 우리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여러분을 깨끗이 하십니다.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을 찾아오셔서 여러분 whole thing 원상 회복시켜 주십니다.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을 찾아오셔서 이제 영원한 생명 주십니다. 그러므로 주님을 찬양하시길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께 영광, 영광, 영광으로 찬양되는 삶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그렇게 행하는 것입니다. 그분께서는 우리에게 오늘도 다가오셔서 나를 격려하시고 여러분에게 같이 동행하기 원하시고 여러분이 영접받기를 원하신 것을 우리가 느끼고 그분 초대하시기 바라는 것입니다. 그 예수의 행진은 계속될 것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오셨을 때 종려나무는 뭐라 했어요? 아까 말씀드린 승리의 찬송을 했잖아요. 승리를 하는 그러한 종려나무를 꺾어들고 찬양하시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죽음에서 이기신 우리 주님을 바라볼 때 그의 삶은 놀랍도록 죽음에서 벗어나서 부활로 나타나신 주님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욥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욥은 다 쫄딱 망했잖아요. 사단의 공격으로 말미암아 이제 하나님께서 사단에게 내 종을 보았느냐 하니까 사단께 하는 말이 저 종이 당신이 파워라니까 복 받았으니까 그런 거지 당신을 믿어서 그런 게 아니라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목수에 손대지 말고 욥을 테스트해도 좋다 그렇게 허락했습니다. 사단 이리저리 다니면서 욥에게 갖은 고난을 줬어요. 또 모든 생명을 뺏어가고 또 몸이 병들게 하고 지치게 만들었어요. 욥은 거의 다 죽은 것이나 다름이 없었어요. 욥의 친구들 와서 다 비웃고 조롱했어요. 그들은 죽은 모습 욥을 보고서 다들 실망했어요. 하나님 있는가 없는가 그렇게 생각했잖아요. 그러나 욥은 자기 힘으로 지키고 의로워져서 하나님께 다시 축복받는 그러한 놀라운 삶을 가졌어요. 욥은 다시 재기하고 부활했어요. 그는 승리자가 됐어요. 하나님 사랑하신 그 욥이 이제 원상 회복된 것을 우리가 믿는 것이죠. 여러분 삶도 욥처럼 다시 부활된 삶, 아니 예수님처럼 죽음에서 벗어나 부활 승천하는 삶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대략 정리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이제 베다니라는 곳에서, 베다니라는 동네에서 출발했는데 출발의 시점이 고통의 집, 가난의 집에서 출발해서 계속 출발해서 예루살렘을 가셨다. 예루살렘 가신 동안에 많은 사람이 주님을 환영했던 그런 사실을 기억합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을 들어야 하는데요. 예수님께서는 나귀 타고 적은 무리, 아니 많은 무리를 예수님 따라왔는데 예루살렘 가기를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분명히 예루살렘 가면 많은 사람이 자기를 배척하고 돌을 던질 것이라고 그 생각된 시나리오도 있었을 것인데요. 주님께서는 두려워하지 않고 아니다, 공격 앞으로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해야 된다는 그런 나귀 타고 평화의 모습으로 공개적으로 계속해서 진행하고서 그 임해야 되는 길을 계속해서 예루살렘 진행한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즉 주님은 놀랍게, 정말 놀랍게도 주님은 두려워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그쪽에 가면 돌 맞아 죽을 텐데요. 그렇게 했지만 주님께서는 돌 맞아 죽는 것이 아니라 나사로 생명이 너무 중요하다. 나의 친구 나사로 살리러 가노라. 이렇게 제자들이 다 따라가서 죽은 나사로 살려냈잖아요. 예수님이 그런 마음이에요. 주님께서는 이제 예루살렘 와서 돌 맞아 죽거나 아니 골고다에서 십자가에 달려 죽을지라도 나는 가서 나의 하나님 왕을 선포해야겠다. 이것을 명심하시고 진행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복음을 잘 전하기를 원하는데요. 하나님 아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메시아를 선포할 때 여러분 강력한 메시지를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돌 맞아 죽을 수도 있고, 아니 십자가 형태로 죽을 수도 있고, 아니 욥처럼 모든 것이 날아갈 수도 있고 재산이 없을 수도 있고, 아니 그 에스더처럼 내가 죽으면 죽으리다 그런 죽음에 모면할 수 있는 상황이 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다 뿌리치시고 계속해서 이 나귀 작은 나귀 타고서 진격 앞으로 진격 앞으로 사람들이 즐거워하고 충성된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도 흐뭇한 모습 계속해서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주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러한 위대한 찬송 소리에 계속 나아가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낙망하지 마시고 또 두려워하지 마시고 또 놀라지 마시고 주님 앞에 계속 나아가십시오. 그 복음을 전하시길 간절히 바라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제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제자들과 함께 같이 진격해 나갈 수 있는, 격려하고 돌들이 소리지르라. 너희들 아니면 돌들이 소리져서 우리를 찬양할 것이다. 계속해서 진행할 수 있는 그런 과감한 지도자이셨고 용기 있는 분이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그러한 분이셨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 여러분 어떠한 어려운 상황에서도 주님을 희망의 메시지를 듣고 놀라운 그 방문, surprise visit, 영어로 그렇죠. 이제 personal visit, 개인적인 방문, 그것을 받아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이제 이 땅에 그냥 오신 것이 아니라 말씀대로 이 땅의 Savior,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나의 구세주, 여러분 구세주로 오신 것을 고백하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이 나귀를 또 사용하셨는데요. 나귀는 작은 것이었지만은 주님께서 사용하셨어요. 그리고 창조 하나님께서 쓰시겠다니까 그들이 순순히 내놓고 쓰임 받기를 원하신 것이죠. 나귀는 별별 것 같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그를 택하셔서 쓰셨다는 그런 뜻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주님께서 보시기에 하찮을지라도 그분이 사용하시면 힘을 들지만 예수님을 거의 이마에로 옮겨준 그런 작은 나귀 새끼 생각하면 여러분 그보다 큰 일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나귀도 하는데 내가 못할까? 여러분 위로받고 격려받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나귀도 할 수 있는 일을 나도 할 수 있으면 여러분 승리자가 되는 것이죠. 자, 우리는 제자들과 함께 그들이 즐거워하고 예수님을 모시기에 또 혈안이 됐습니다. 12명 제자들은 주님께 끝까지 충성한 사람들이잖아요. 예수님이 입성을 적극적으로 도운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간 길에 앞서서 호산나, 뒤에서 호산나, 호산나 하고 예수님을 또 마치 그 바디가드처럼 예수님을 호위하고 그 진격 앞으로 계속 할 수 있는 제자들을 바라봅니다. 제자도 역시 즐겁겠죠. 자, 그 예수님 제자들처럼 닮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간절히 바란 것입니다. 우리는 그 나귀 새끼와 제자들을 그 하나님 아들 예수님을 잘 돌보고 그들 도와주시는 그런 사건을 볼 때 우리 예수님의 웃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예수님의 웃음이 여러분 일생을 지배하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얼굴을 비추시면 모든 일생이 바뀌잖아요. 하나님 떠나가시면 이런 죽음밖에 없습니다. 그늘이고 천둥치고 비가 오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을 다시 한번 바라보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웃으실 때 여러분 인생에 환하고 놀라운 그런 surprise visit, 놀라운 삶의 축복이, 개인적인 주님 방문이 계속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주님께 초청하시고 호산나 나의 왕 나의 하나님 주님을 찬양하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이 계속 복되고 한 주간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